언니라고 불러도 돼요?
그래, 나 최은주야.
오세희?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너도 좋지?
완벽한 나를 상상해 본 적 있나요? S.G.B.S. OR 방송제 라디오 드라마 지금 시작합니다.
누군가 나를 부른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 책을 말하다 이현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만나볼 책은 범죄소설 등대인데요. 작가 최은주 선생님을 모시고 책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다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등대는 사실적 묘사가 아주 뛰어난데요. 그 비결이 뭔지 살짝 알려주실 수 있...
아, 왜 꺼? 재밌게 보고 있는데.
아, 왜 자꾸 옛날 걸 봐? 쓸데없이.
아, 왜? 당신 잘 나갔을 때 생각나고 좋구만. 이 등대 저거는 아직도 읽으면 내가 막 소름 끼친다니까? 하도 생생해서.
아, 진짜 그만하라니까.
그래, 알았어.
당신 근데 할 일 없어? 약속 있다며.
아, 아니, 없는데. 왜?
나 원고 이번 주 마감이야. 바빠.
아, 나가 달라고?
어.
알았어. 옛날처럼은 잘 안 써져도 열심히 해봐. 당신 정도 능력이면 충분히 할 수 있어.
아, 나가라니까.
알았어. 힘내. 나 갈게.
아, 머리 아파. 여보세요? 들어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제 전화드렸던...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아, 네. 아, 저기, 여기 명함.
네. 어? 사회부 기자시네요? 어제는 그렇게 말씀 안 하셨던 것 같은데.
제가 사회부라고 하면 안 받아주실 것 같아서요.
네?
사실 제가 진짜 선생님 팬이거든요. 그래서 문화부 선배한테 제가 해도 되냐고 부탁했어요.
아, 그래도 이렇게 소속 숨기고 오시면 어떡해요?
아, 죄송합니다. 대신 정말 잘 써드릴게요. 오늘이 인터뷰 특집으로 만드는 거 허락받고 왔거든요. 그것도 3부작으로.
아, 특집이요? 그래요. 뭐 특집 기사 인터뷰는 여러 번 해봤으니까.
네, 선생님이라면 많이 해보셨겠죠. 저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선생님 책 안 읽은 게 없을 정도로 정말 팬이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네. 저 선생님 소설들에 나오는 살인 장면들 다 외울 수도 있어요. 그 등대에서 페이지 132쪽 다섯 번째 줄에 보면 이런 대사가 나오잖아요. 그녀의 살결에 박혀있는 조각품의 모습은 찢겨진 살점 같았다.
그걸 어떻게 외우세요?
선생님 팬이라니까요?
아, 그랬죠? 그래요. 뭐 시작하죠.
네, 선생님.
여보, 나 왔어.
당신 오늘 기분 좋아 보이네.
어, 오늘 인터뷰했어.
웬일로 인터뷰를 다 했대?
뭐? 그게 무슨 뜻이야?
아이, 오랜만인 것 같아서. 인터뷰는 어땠어?
어, 괜찮았어. 기자가 내 팬이었거든.
아, 진짜?
어, 내 소설도 줄줄 외더라니까?
와, 아직 안 죽었네, 최은주.
그치? <laughs> 근데 이 소포들은 다 뭐야?
당신 팬한테 선물 왔더라고.
근데 발신자가 다 우리 집 주소인데.
어, 그렇네. 하여튼 별 특이한 사람 다 있다니깐.
뭐 다른 일은 없었고?
아, 아까 편집장한테 연락 왔었는데 마감 지났다고 빨리 보내달래.
아, 안 써지는 걸 어떡하라고. 알았어.
당신 오면 바로 연락 달라던데.
내가 나중에 할게. 나 이제 들어가서 글 쓸래.
알았어. 열심히 해.
제가 좀 늦었죠. 뭐 하나 마감해야 되는 게 있어서.
아, 아니에요. 전 괜찮습니다.
아니, 뭐라도 시켜놓고 기다리시지.
전 에스프레소. 기자님은요?
저도요.
저기요, 여기 에스프레소 2잔이요.
두 잔이요?
네.
어머, 쌉싸름한 거 좋아하시나 봐요. 저도 그런데.
네, 뭔가 쓴 게 들어가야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사실 요즘 특종 잡느라 진땀 빼고 있거든요. 뭐, 감각이 예전 같지 않대나 뭐래나.
많이 들어본 말이네요.
에이, 설마요. 선생님 소설이 얼마나 좋은데.
고마워요. 빈말인 건 알지만.
아니에요, 정말. 저, 선생님.
네?
저 언니라고 불러도 돼요? 그래도 되죠, 언니?
아, 마음대로 하세요.
감사해요, 언니.
야, 저 사람 최은주 아니야?
최은주? 누구야 그게?
아, 왜? 옛날에 등대 썼던 그 사람.
아, 그 사람 책 이제 완전 별로라던데.
어, 야, 말도 마. 아, 어제 읽다가 진짜 괜히 샀어.
언니.
제대로 물먹이네. 짜증나게.
언니, 저런 말도 안 되는 거 믿는 거 아니죠?
아니야. 위로할 필요 없어.
아, 저 언니, 제가 사회부에 있어서 아는데 언니한테 도움될 만한 사건이 많더라고요.
그게 무슨...
아시잖아요. 사회부에 있으면 살인사건 같은 거 취재할 수도 있고.
뭐? 너 지금 나 감 떨어졌다고 살인 현장까지 가서 보고 오라는 거야?
언니 기분 상하셨다면 죄송해요. 전 그냥 직접 가보시면 글 쓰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봐.
됐어. 내 걱정 말고 기자님 일이나 잘하세요. 나 먼저 갈게.
손님, 계산하시고 가셔야죠.
제 일행이 할 거예요.
네? 아, 손님, 저기요!
언니, 제가 또 연락드릴게요.
편집장님, 저 왔어요. 무슨 일로 부르셨어요?
다름이 아니라, 이제 최 작가 작품을 더 이상 연재 안 하기로 했어.
네? 편집장님, 이러시면 안 되죠. 아, 갑자기 이러시는 게 어딨어요?
은주야, 널 아끼니까 솔직하게 말하는데 이제 이쪽 일에서 손 떼는 게 어때? 이 바닥 자존심만으로는 먹고 살 수 없잖아. 나 먼저 가볼게.
뭐? 자존심이 뭐 어쩌고 어째? 이쪽 일에서 손 떼라고?
아, 그 사람 책 이제 완전 별로라던데.
왜? 당신 잘 나갔을 때 생각나고 좋구만.
아시잖아요. 사회부에 있으면 살인사건 같은 거 취재할 수도 있고.
그래, 나 최은주야. 내가 이대로 무너질 것 같아?
어, 세희야, 혹시 아까 네가 말한 그 사건 같은 거 들어온 거 있니?
언니 여기요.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아, 미안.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미공개라며.
그러게요. 아, 언니 저기요, 저기. 난도질 당했대요. 세상 흉흉해요, 진짜.
어, 저게 뭐야?
에이, 언니가 뭘 이 정도 가지고. 더 자세히 봐봐요, 언니.
어? 세희야, 이 사람들 아까 그 사람들이잖아. 그 카페에서 내 소설.
그렇네요, 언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언니 무시하더니 결국 이렇게 됐네요.
무슨 소리야?
통쾌하지 않아요? 지금 이 사람들 좀 봐요. 이제 잘 써질 거예요. 그쵸, 언니?
어, 잠시만. 이거, 그래, 이거야.
당신 이제야 오네. 어디 갔다 왔어?
아, 한강 갔다 왔어.
한강? 요즘 한강 자주 간다. 어제도 밤늦게 갔다 오더니. 누구랑 갔는데?
아니, 그냥 그 저번에 인터뷰했다는 오세희 기자. 근데 내 노트북 어딨어?
아, 여기. 근데 그 기자랑 잘 맞나 보네. 서로 안지도 얼마 안 됐는데.
어, 나랑 되게 비슷한 게 많아. 근데 혹시 내 노트북 건드린 거 아니지?
아니.
알겠어. 그럼 나 들어가서 글 쓸게.
오세희? 어디서 많이 본 이름인데. 아, 맞아. 그 소포.
칼날이 깊이 살 속으로 들어가 몸을 자르고 끊고 엉망으로 만들어 놓았는지 피가 쉴 새 없이 흐르고 있었다. 그래, 이거야, 이거.
이 시간에 누구야? 여보세요?
언니, 좀 잘 써지세요?
아, 덕분에 고마워.
아이, 뭘요. 도움이 되셨다니 다행이네요.
근데 혹시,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또 그런 사건 없니? 뭐 살인이라든지, 아, 연쇄살인이면 더 좋고 다시 보면 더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
물론이죠, 언니. 필요하시다면야 언제든.
고마워. 고마워, 세희야.
아니에요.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지금 오실 수 있으세요?
유명 출판사 사장 김모 씨가 강변에서 괴한에게 습격당해 숨진 채로 발견됐습니다. 현재 경찰청은 계속 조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 난 아직 죽지 않았어. 최은주, 내 감각은 아직 그대로라고. 완료.
여보.
왜? 나 지금 글 쓰는 거 안 보여?
아니, 아까 경찰청에서 전화 왔었는데 당신이 살해 혐의로.
근데 뭐? 뭐? 살해? 내가?
어젯밤에 한강에서 편집장님이.
여보, 당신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내가 편집장님을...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여보, 나 아니야. 왜 나한테 그래? 나 아니야.
나도 알아, 당신 아닌 거. 근데 경찰 측에서.
나 아니라니까?
여보, 여보, 진정해.
몰라, 됐어. 나 아니야. 나 아니니까 나 글 써야 되거든? 좀 나가줘. 당신 때문에 기억이 안 나잖아.
기억? 뭐가?
다 기억이 나야 쓰는데 어제 본 게 기억이 안 나.
당신 괜찮은 거야?
나 세희 좀 보고 와야겠어.
여보, 또 어디 가게, 어?
세희 보러. 있어봐. 나 세희 보고 올게. 어? 그럼 될 거야.
세희? 네, 여보세요? 거기 SBM 기자 사무실이죠? 저 오세희 기자 좀 연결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잠시만요. 아, 죄송한데 오세희라는 이름으로 등록된 기자는 없는데요? 혹시 이름을 잘못 알고 계신 거 아니세요?
네? 그럴 리가 없는데. 혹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실 수 없나요?
아, 죄송합니다. 저희 쪽에서는 오세희라는 분을 확인할 수가 없네요.
세희야, 세희야.
네, 언니. 무슨 일이세요, 갑자기?
세희야, 뭐 다른 특종 없어? 뭐 살인사건이라든지. 더 필요해, 더 기억이 안 나.
저야 항상 언니가 필요하시다면 뭐.
그래, 이번엔 어떤 사건이니?
글쎄요. 어떤 걸 원하세요?
나야 뭐 다 좋지.
<laughs> 언니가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게요. 어떤 걸 원하시는데요? 추락사? 익사? 아님...
세희야, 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왜 그러세요, 언니? 저희 지금까지 잘해왔잖아요.
잘해오다니. 세희야, 너 왜 이래?
이 바닥 자존심만으론 먹고 살 수 없잖아요? 가끔은 이런 것도 필요해요, 언니.
세희야, 그건...
어차피 다 언니를 싫어하던 사람들이잖아요.
너 아까부터 무슨 소리야?
언니, 정신 차려요. 제가 지금까지 언니를 어떻게 도와드렸는데 이러시면 안 되죠. 제 희생이 헛되지 않게 멋있는 글 써주셔야죠.
설마 네가 다 한 거지?
그쵸, 언니?
근데 그 여자들이랑 아까 편집장님도.
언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전 언니 도와드린 게 다라니까요?
난도질 당했대요.
칼날이 깊이 살 속으로 들어가.
한강? 요즘 한강 자주 간다. PD, 당신이 살해 혐의로.
유명 출판사 사장 김모 씨가 강변에서 괴한에게 습격당해 숨진 채.
아니야, 아니야, 저리 가! 여보,
당신 어디 갔다 왔어? 앉아봐. 할 얘기가 있어.
여보, 세희가 이상해. 세희가, 여보, 나 무서워.
세희?
어, 세희가 자꾸 따라와. 가라고 해도 자꾸 따라와.
여보, 진정해봐. 세희는.
<laughs> 언니, 왜 자꾸 도망가세요? 도와달라고 하셨잖아요.
저리 가라니까.
여보, 왜 이래? 정신 차려.
아직 결말이 남아있잖아요. 우리 끝내요, 어서.
아니야, 싫어. 저리 가.
여보, 나 좀 봐봐. 어?
언니, 제가 마지막으로 희생할게요. 저를 결말로 쓰세요, 언니.
여보, 여보, 그 칼 내려놔.
싫어, 싫어.
어?
내가 왜 널 죽여야 돼?
죽여야 돼요.
여보.
그래야 저희 둘 다 빛나죠. 언니, 빨리요.
최은주, 그만해. 뭐 하는 거야, 혼자.
여보, 나 좀 도와줘.
어.
언니, 어서요.
언니,
아니야, 아니야, 싫어.
여보, 그만해 제발. 어?
언니!
언젠간 절 고마워하실 거예요. 아니야, 이건 아니야, 세희야.
은주야.
언니, 어차피 한순간이에요. 전 괜찮아요. 싫어, 싫다고.
은주!
빨리요, 언니. 빨리 찔러요. 안 돼, 안 돼.
여보, 은주야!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몇 주간 온 국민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연쇄살인의 범인이 작가 최은주 씨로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최 씨가 다른 베스트셀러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는 압박감으로 인해 심한 정신분열증에 시달리고 있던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해로 인해 심한 부상을 입은 최 씨는 병원으로 이송돼 정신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보, 오늘은 좀 어때? 의사 선생님은 많이 괜찮아졌다고 하시던데.
좀 괜찮은 것 같아.
다행이네. 아참, 당신 책 1위 했더라. 축하해.
어, 좋다.
좋아?
어, 너도 좋지? 세희야. 누군가 나를 부른다. 지금까지 제작 이서영, 기술 최지원, 세희 역의 문령운, 승태 역의 김형석, 은주 역의 최서일이었습니다. S.G.B.S. 여기는 여러분의 서강방송입니다.